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라면을 준비를 해봤어요. 컵라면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오랜만에 오리지널 제품이죠. 네, 왕뚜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왕뚜껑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예전부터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자, 왕뚜껑을 먹어봅시다. 자, 따란! 따란! 네, 왕뚜껑입니다. 오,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 네, 왕뚜껑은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요즘에 컵라면도 종류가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왕뚜껑보다 맛있는 제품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왕뚜껑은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자, 한번 먹어봅시다. 그냥 예전에 먹던 맛 그대로예요. 근데 요즘에는 편의점에 가보니까 왕뚜껑이 비닐로 돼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왕뚜껑이 원래 컵라면이 전통인데 이 전통을 갈아엎고 비닐봉지로 포장된 왕뚜껑이 있더라고요. 네, 일반 봉지라면인데 거기에 왕뚜껑이 적혀있는 왕뚜껑 비닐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논의 생각으로는 이게 원래 왕뚜껑이 컵라면이잖아요. 그래서 컵라면으로 먹는 게 익숙해가지고 컵라면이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비닐로 된 라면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왕뚜껑이지 않습니까? 컵이 기본인데, 컵이 베이스가 된 게 왕뚜껑인데, 비닐 왕뚜껑도 근데 맛은 괜찮았어요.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왕뚜껑은 컵라면이 조금 더 익숙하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비닐 왕뚜껑도 일반 왕뚜껑도 두 개 다 맛있어요. 맛은 괜찮은데 원래 왕뚜껑이 예전부터 컵라면으로 늘 팔았던 제품이라서 컵라면이 익숙한 거지 비닐라면도 괜찮습니다. 맛 괜찮아요. 따란! 라면도 요즘 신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비닐로 된 왕뚜껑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되게 혁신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비닐 라면 같은 경우에는 비닐만 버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컵 용기 막 물로 씻어가지고 버릴 필요 없이 그냥 비닐만 버리면 돼서 그건 또 편리한 것 같아요. 되게. 네, 실용적으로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물로 한번 씻은 상태에서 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바퀴벌레 끓어, 바퀴벌레. 그리고 이거는 큼지막한 고기 조각이 들어있어요. 음. 오랜만에 맛보는 라면은 절대 물림감이 없어요. 왜냐면은 예전에 물릴 때까지 먹던 라면들도 있잖아요. 되게 오랜만에 먹으면 또 새로운 느낌의 맛이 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면 너무 간만에 먹으니까 그 음식 맛이 다른 맛에 잊혀지잖아요. 잊혀지고 다시 먹어보게 되면 그 맛은 좀 새롭게 느껴지기도 해요.
아, 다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왕뚜껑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와, 생각 의외로 오랜만에 먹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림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원래 자주 먹으면 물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자주 먹는 게 아니라 가끔 먹다 보니까 물림감이 좀 덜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재논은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왕뚜껑.